근데 이제 뭐함?
시작해볼까요?
이거 해야죠. 픽셀 띄고 마무리한다고 했잖아. 가보자. 뮤트 한번 스킬도 써보자. 저거 육 페이지 분량이라고? 오우 쉣. 근데 저 캐릭터 고딩이라고요? 어딜 봐서 저게 고딩 비주얼이지? 일단 난 안 맞겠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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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칠 페이지라고? 칠 페이지 동안 두들겨 패는 것만 그리는 거야? 광기다, 작가 양반도. 응, 얘 열일곱 살 돼? 열일곱 살이요? 고등학교 일 학년? 육 페이지 맞다고? 오부가 칠 페이지?
뮤트
칠 페이지 동안 두들겨 패는 것만 그리는 것도 참... 어... 뭐야 이거. 몸뚱아리 강화하는 거 없어졌네? 그럼 정권 수련. 어차피 평사해야 되는... 어, 뭐야. 시작하자마자 치명 강화? 그만큼 맞을 짓을 하긴 했다고요? 야, 그 정도 안 하면은 뭐 보는 사람들도 납득을 못 하긴 할 텐데. 음. 칠 페이지는 빌런이 머리 터지고 뇌가 나왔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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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그로테스크한데 그거는. 할아버지를 인질로 잡아두고 계속해서 괴롭히다가 인질 풀려나니까 지나가던 애를 인질로 살아있는 것만 해도 감사해라. 그거는. 그건 살아있는 것만 해도 감사해라 그거는. 어휴. 에루스의 칠 페이지 더듬기. 으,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
이런 이런 벗어날 수 없어. 이런
상상보다 더 끔찍한 현실을 한번 맛보여드릴까요?
이런
뮤트 고학년은 이세계 픽셀에서 쓸 필요 없겠다. 딱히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
이런 이런 후후 이런 이런.
뭐야? 공격력 증가 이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번에 새로 생긴 건가 이거?
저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진짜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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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내 터지고 확인 사살을 시키기 위해 칠 페이지. 어우. 공격력 강화는 처음 봐. 어. 그러니까 일반 공격 피해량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있었는데, 뭐 스킬 피해량, 일반 공격 피해량은 있었는데 공격력 증가가 깡으로 붙어있는 건 처음 봐요. 뭔 매볼로야 진짜로 없었구만. 야, 이걸 갖고 매볼 얘기하면은 네가 매볼로지. 이때까지 저게 있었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럼 본인이 매볼로지. 그래, 이런 거였단 말이야. 일반 공격 강화 이런 게 있었지. 그냥 공격력 강화 오십 퍼센트 이런 건 없었어. 마무리로 타는 쓰레기 잘 넣었다고? 잘 죽었다고 생각합니다. 오우 씨. 사실 저도 모름. 죽어. 어... 카드 좀 애매하게 나온다. 아이, 보라색 카드 세 장 먹었으니까 뭐. 일단 순한 맛이고. 죽으라는 말 한 시간 금지 되죠. 형장이 이슬이 되어 사라져버려. 노인 여러 명 절망해서 죽이고 대량 학살한 놈이요. 에...
어딜 보는 거지? 이런,
진짜 뭐 그런 놈, 그런 게 다 있냐? <laughs> 뭐라고, 뭐라고 멘트를 쳐야 이게 괜찮을지도 모르겠어. 클순이는 그런 나쁜 말 쓰지 않아. 난 클순이 아니고요. 그냥 되져버리세요. 이씨.
어딜 보는 거지? 이런.
더 잔인하게 했어야 됐다고요. 그거를 근데 그 그걸 그림으로 하나하나 그릴 필요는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어 음...
이런,
에로스는 동족 수인 대부분을 먹었는걸.
이런.
그래서 떡갈비 돼서 죽었잖아요. <laughs> 그래서 떡갈비 돼서 죽었잖아. 음.
어딜 보는 거지? 이런.
근데 평타 백 번 생각보다 잘 안 쌓인다? 지금 이제서야 육십사 번 쌓였는데 이거 주먹의 전설은 뭐야? 그치?
회오리 가시.
이런, 이런.
아니, 뭐 딜은 잘, 어, 가속 플러스 플러스, 그렇지. 보라색 가속. 이거 있으면 평타 좀 빨리 치겠지?
이런, 이런.
평타 백 번을 쳐야 저 효과를 본다고 하는데, 위에서 준내 큰 음흉한 주먹 내려온다고요? 그게 뭐야? <laughs> 그게 뭐야?
이런, 이런, 이런,
이거 순한 맛에서는 백 번 못 보겠는데 저거?
이런.
아, 저거 그냥 깡스펙 올려주고 하는 게 좋았는데. 뮤트는 무슨 자본 입냐고요?
이런. 어딜 보는 거지?
정령이나 유령들은 잠 안 자지 않나요? 보면 바로 아 이거 키키 이런다고요?
이런,
못 볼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는?
이런, 이런.
아, 보긴 보겠다. 엘레나가 고양이 잠옷 입는 거 보고 뭐예요 썼다고. 백 번.
이런.
뭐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엘레나 고양. 근데 뮤트는 애초에 정령 판정이라서.
이런.
어! 아! 이런 거구나? 정령이 클로드 잠은 잘 자잖아요. 아니, 아니거든요. 정령 아니거든요. 아, 평타 다섯 번 때리면은 주먹이 떨어지는 거구나.
이런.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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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디아나 주먹이라고요? 일단 노멀은 이렇게 했고 하드 가봅시다. 하드가 결국 중요하잖아요? 매운맛. 아니, 보스가 이드야? 잠깐만. 이 무슨 눈물겨운 전쟁이란 말인가. 잠깐만. 보스가 이드라고? 어허라.
시작 카드가 좀 좋은 거였으면 좋겠는데, 매운맛은.
자, 시작해볼까요?
아... 정권 수련의 주먹의 전설이 평타 때리면은 평타에서 이펙트가 나온 거였으니까 꺼진 양초의 존재의 불꽃은 불꽃을 얼마 쓰면은 효과가 나오는 거고 그런 거겠지? 초특급 비료는 가시일 거고. 그럼 그냥 정권 수련 갑시다. 응. 아까 썼던 거 쓰자 그대로. 결국 평타 공속이 맞는 거 같아.
이런, 이런, 이런,
두 번째 부서 가속 나왔네.
이런, 이런.
분위기가 좋다.
어딜 보는 거지? 이런, 이런. 데이터를 공유한다. 후, 이런,
어? 어... 바피감 몇 프로? 팔 퍼센트? 오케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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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이런.
근데 은근히 이거 계속 귀에 들어온다.
데이터를 공유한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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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빨리 공속 카드를 뽑아가지고 이걸 해야 될 것 같은데, 얘를 강화를 좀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이런,
이게 저번 프론티어까지만 해도 있던 그게 없어져가지고,
이런,
저거 깡스펙 강화하는 카드가 없어져가지고 어떻게 잘 될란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이런 뭔가 뭔가 이거 끝나고 나서도 귀에 맴돌 것 같아.
이런, 후, 이런,
이런 두 명의 란이 도망가면 이런 하, 이런 씨.
이런, 이런, 이런.
대체 어쩌다가 사람, 사람이 저렇게 망가졌을까?
어딜 보는 거지? 이런, 이런. 데이터를 공유한다. 후, 이런.
체력이, 체력이 좀 딸리는데? 일단 공속. 어, 어... 다 애매한데?
최대 체력 증진. 이드가 도망가면 이런.
이런, 이런,
아, 진짜 어쩌면 좋지? 어쩌다가 이렇게 됐을까? 저 하하하하하 체크. 아하, 이 깔깔 유머 사제, 깔깔 유머 사, 뭐라 해야 돼? 깔깔호호 사제님 유머집이 벌써 출간이 됐나? 삼 권까지 출간이 벌써 됐나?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거 내가 출간하지 말라고 조한한테 얘기했을 것 같은데. 그거 교단 재정에 도움 안 될 거라고 그냥 그, 그, 그 교단 이미지 깎아먹는 행동 될 거라고 얘기했을 것 같은데 나라면은. 어라, 이상하다. 어째서 어째서 사람들이 다들 저런 괴상한 드립, 드립들을 치고 있는 거지? 이상하다. 근데 확실히 하드 들어오니까 이거 스택 쌓이는 속도가 아까보다 훨씬 빠르다. 애들이 좀 늦게 늦게 죽어서 그런가?
이런, 이런, 이런,
얘는 저거 저학년 쓰면 삼키기 하잖아. 아, 씨, 고학년 씹혔어.
어딜 보는 거지? 이런 데이터를 공유한다.
삼키지 마 하면서 고학년으로 씹으려 그랬는데 고학년 쪽에 씹혔어. 좀 더 빨리 해야 되는구나. 어, 전투시장 무적 나이스.
이런,
중간중간에 이벤트 뜨는 거에서 아이템 먹는 것도 확실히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아.
이런 데이터를
오케이, 백 개 쌓였다 이제. 아니네? 스킬로 막타를 쳤네? 미친.
이런,
오케이, 이제 백 개 쌓였다.
이런,
아까 삼십 지 가서 겨우 쌓았는데 이제 십칠 지에서 벌써 쌓았어요.
이런.
음, 전투 시작 회복. 회오리. 이제 회오리양, 회오리하고 좀 부가적인 것 좀 챙겨봅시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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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주먹에 기절 달려있는 게 꽤나 좋은 것 같다.
이런, 이런 데이터를 공격 후.
뭐야, 방금 엄청 뭐가 찼는데? 가속 나이스. 가속 보라색 나왔고. 얘 혹시 강공이, 아, 그러네. 본인 에스피 회복이네, 강공이. 그것 때문이었네. 방금 훅하고 에스피 차가지고 한 번 더 스킬 쓴 게 그거였네. 아이, 자꾸 귀에 맴돌 것 같은데 이거? 에... 평타 피해량. 에... 평타 피해량. 근데 확실히 이세계 픽셀 뭐 어디서 난이도가 이게 바뀐 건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편하다. 기존의 그거랑 다시 나온 이 이세계 픽셀이랑 어디서 난이도가 서로 차이가 나는 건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이쪽이 나아. 공증.
이런, 이런, 어딜 보는 거지? 이런, 이런,
막 원래 하던 거는 어느 순간 막 급사당하고 그래가지고 대체 뭐에 당했는지도 모르는 상태로 막 그랬던 적이 많은데 이제 그런 뭔가 어 상황이 안 나오니까 확실히 좋아진 것 같아요. 애심당이다. 공속 증가. 이제 공격 개빨라지겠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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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보는 거지? 이런, 이런.
바피감, 바피감, 공증. 바피감 받읍시다. 바피감 예전에 안 받았다가 초살당한 적이 있어가지고 바피감은 조금 어, 챙길 수밖에 없게 되더라. 아, 기절! 저학년 회복. 뮤트 본인 강공이 에스피 회복시키는 거니까 저학년 회복이 효력이 되게 좋겠죠? 전투 시작 회복. 무적이고 고학년 재사용은 필요 없어요. 아니, 회오리 가시. 아, 벌써 삼십 진에? 야, 주먹 소환되는 이거 속도가 확 빨라졌다 진짜. 저학년 가속?
삼 초마다 번개. 아, 이거 번개 강화해서 쓰는 뭐 그런 것도 있으면 한번 써보고 싶긴 하네. 이거 평타 강화 써보니까 다른 것도 한번 강화 써보고 싶긴 해. 물론 쓸만한 거 기준으로 그 불꽃 이런 거 말고요. 불꽃은 너무 구리고. 저거 회오리나 번개 이쪽으로 한번 강화템을 보고 싶긴 하네요. 연속 회오리. 강화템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저걸 뭘, 뭐로 불러야 되지? 템이라고 부르기엔 좀 애매할 것 같은데. 그냥 더듬으면 즉사하는데 더듬어서 죽이죠. 겠냐예요. 겠냐예요. 이씨. 이씨. 은근히 번개도 많이 나와? 몇 개 안 집은 것 같은데. 근데 확실히 이세계 픽셀, 아니 저쪽 데, 데미지가 줄어든 건가? 아, 적들이 쏘는 공격의 데미지가 줄어들어서 쉽게 느껴지는 걸까? 뭔가? 어느 순간 막 체력 한 이 정도 깎여 있고 치명타 회복. 어느 순간 막 반피 나가 있고 막 사십 퍼센트 나가 있고 데미지 축적된 거 넘어서 한 방 맞고도 그렇게 됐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원래는 그냥 데미지가 깡 데미지 자체가 줄어든 것 같아 뭔가.
어딜 보는 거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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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터를 공유한다.
지금 체력이 이 위, 이, 이거에서 막 떨어지질 않아요 그닥. 일반 공격 회복. 바피감. 클로드란 포켓몬의 상성 타입이 유리해서 밀어버리는 겁니다. 저는 포켓몬이 아니고요. 저는 상성 타입을 말할 수 있는 포켓몬이 아닙니다. 포켓몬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예, 그런 거에 그걸 얘기를 할 수가 없고요. 이유가 될 수 없고요. 평타 강화. 오케이. 에? 왜요? 또, 또 무슨 얘기를 하려고 나를 부르나? 이번엔 왜 정상적으로 부르나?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나 이제 내 무섭다, 내 두렵다.
내가 어려지면 뭔지 아냐고요? 어려져도 나는 나지 무슨 소리예요 갑자기? 뭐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클로에 하하하하하하. 아, 잘 참았어. 나 잘 참았어. 어, 잘 참았어. 정말 잘 참았어. 정말, 정말 잘 참았어. 체크 한다고 만능이 아니거든요. 씨. 그것도 드립이라고 치는 거야. 갈! 결국 날 버럭하게 만드는군. 키사마. 어, 애들 튼튼하긴 하다. 근데 나도 충분히 튼튼하다.
데이터를 공유하지?
클로드, 클로드에게 밉보이면 노동을 하게 되는 수가 있으니 드립은 조심. 뭔 또 노동 타령이야, 노동 타령이야. 무슨 소리예요 그게. 뭔 노동이에요. 근데 이세계 픽셀 근데 확실히 너무 그거, 그거 해졌다.
데이터를 공유한다.
엄청 쉬워지긴 했다 이세계 픽셀. 이제 이세계 픽셀은 다시 보기 채널에 안 올려도 될 것 같은데? 음. 네로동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죽어! 너무 오래 걸린다고요? 뭐가? 뭐 이거 예전에 한 몇 시간 한 적도 있었는데 뭐. 한창 어려울 때는 몇 시간 한 적도 있었는데요 뭐. 이거.
네 마음의 구멍이.
아, 이세계 픽셀? 아니야, 이 정도면 훨씬 상황 나아진 거지. 어, 훨씬 나아진 거죠. 아, 떴다.
왕사탕이랑 별사탕 남았네요.
그저
이거 봐, 그 저거 다 먹는다고 했죠? 음, 충분히 먹어요. 그리고 남은 별사탕은 뭐 여기나 털어줍시다. 오늘 더 코인 구할 수 있는 데는 없으니까. 별사탕 하필 줘도 열 개씩 줘가지고 반으로 줄이고 스무 개 주지. 열 개씩 줘가지고 열 개씩 남아. 뭔가 비어. 애매하게.
그저 존재하기 위해 존재.
이 양반 황금 왜 이렇게 많냐고요? 야, 일 관은 다 밀었는데 이 관을 아직 안 밀었으니까? <laughs> 음. 일 관은 저거 할 만큼 했는데 이 관을 아직 안 했거든요. 그래서 그렇지 뭐.
네 마음의 구멍. 자, 시작해볼까요?
이제 이 관 털기 시작하면은 어, 아마 금방금방 털려나갈걸요 또.
네 마음의 구멍이 내가 지금 느끼는 이 구멍이 비슷한.
뭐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뭐 림버스도 딱히 업데이트 없었고 하니 음, 프론티어를 치든 뭘 하든 아니면 저거 어나더레드를 하든 아마 그렇게 진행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